혹시 때는 아닐까 하는 생각에 바디워시로 강하게 문지른 적도 있지만 세로선은 지워지기는커녕 더욱 뚜렷해졌다. 다가오는 여름 남들처럼 배를 드러내는 크롭탑을 입고도 싶지만 이 세로선이 거슬려 입을 수가 없다. 결국 A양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다. 일부 10대들 사이에서 A양처럼 배꼽 아래에 세로로 생긴 튼살 때문에 고민인 사람들이 은근 많다. 이는 임신선, linea nigra 라고 하는데 임신선의 70%는 임산부에게 나타난다. 보통 임신 6개월 이후로 생기기 시작하는데 뱃속 아이가 커감에 따라 피부와 근육이 늘어나면서 생기는 현상이다. 이 때문에 임신선이 나타나면 임신을 했거나 출산 경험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잘못된 상식이다. 사실 임신선은 누구나 가지고 있으며 임신했을 때 호르몬의 영향으로 더욱 짙어질 뿐이다. 출산하지 않은 여성에게 나타난 임신선은 처녀 임신선이라 한다. 이는 보통 호르몬의 영향, 피임약에 의해 생길 수 있다. 10대의 경우에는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급격한 체형 변화에 따라 생길 가능성이 있다. 남성도 예외는 아니다. 특히 전립선 비대증 등을 앓고 있는 남성들에게는 이 임신선이 더욱 짙게 나타나기도 한다. 그러니 A양처럼 임신선이 생겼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. 혹여 일상생활에 불편을 초래할 정도로 짙다면 피부과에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.